강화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다가오는 4월 20일 토요일 강화군에서 화려한 행사를 또 준비했습니다. 어디 갈지 뭐 할지 고민하기엔 너무 짧은 봄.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봄바람, 꽃바람, 신바람까지 꽉 차게 즐길 수 있는 축제를 준비했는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화려한 라인업으로 돌아왔습니다. 2024 강화 봄 콘서트. 가수 10cm, 다비치, 비오, 주현미 등 인기 가수들이 총출동합니다. 10대부터 노년층까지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발라드, 힙합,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로 구성된 강화 봄 콘서트. 이번 2024 강화 봄 콘서트는 누구든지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고요. 20일 오후 3시부터 선착순으로 입장 가능합니다. 공연의 피날레로 봄바람, 꽃바람, 신바람의 설렘을 극대화할 대형 불꽃놀이도 예정돼 있으니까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오직 신나게 즐길 준비만 해주세요. 더욱 풍성해진 프로그램으로 돌아온 소창으로의 소풍도 준비돼 있습니다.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돼 있으니까요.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2024년 여러분의 봄은 강화군이 책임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